일 등급에서 구 등급쯤. 그대에게 필요한 대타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일 등급.
너 일 등급이 뭔 줄 알아?
일 등급이요? 당연히 마블링을 보셔야지.
이야, 요 소고기 마블링이 솔이 담겼어.
음! 음! 오빠, 이거예요. 음, 음.
왜 다를까? 왜 다를까요?
아이씨, 짜증나. 너무 맛있잖아.
이게 왜 다를, 뭐가 다를까? 약간 또 불만이 좀 생기네요.
왜, 왜?
지난주 그 돼지고기에 이어서.
왜, 왜?
뭐 볶으나 뭐 찌나 뭐 어떻게 하나 다 맛있는 재료고.
그치? 응.
심지어 오늘은 한우네?
그치? 기본적으로 맛있겠지만 이거를 한번 튀겨도 먹어보고 말아도 먹어보고 날로도 먹어보고 이렇게 먹어도 맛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거지.
배고픈데귀찮아?
대파 좀 잘 썰어?
아, 뭐 못 썰진 않는데.
아, 그래?
어, 제가 한번 볼게요. 그 기준은 제가 정확히 잡고 있으니까.
귀찮은데.
아, 좀 시간이 좀 걸리는구나.
저기 바톤 터치.
<laughs> 소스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불안한데.
그리고 맛술. 설탕을 두 스푼, 설탕 두 스푼, 설탕을 두 스푼, 설탕 두 스푼.
기분이 좀 다르네. 기분이 좀 다르네.
왜 그렇게 자르는? <laughs>
아, 나 헷갈려. 좀 조용히 좀 해봐 지금. 어슷이라고 네가 얘기해놓고 이게 뭐냐? 이게 어슷이냐?
이런 요리 프로 처음 봤어.
이러고선 십이 회까지 하고 있어. <laughs> 자. 야, 한 사람이 왔는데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 식초는 두 숟갈.
그게 형 소스예요, 그러면?
그치. 우리 소고기 등심인데, 아, 이거 소고기 너무 좋다 진짜. 이게 진짜 질이 미쳤다.
근데 확실히 한우가 마블링이 좀 다르다.
그래서 고소하고 맛있잖아요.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나라 고기랑 차별성이 있는 게요.
그대로 튀겨요?
어, 유채 그냥 튀기는 거야.
잘라서 튀기는 게 아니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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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들어갑니다. 나이스.
이런 flex가 어딨어.
고추도 좀 살짝.
오, 오케이, 오케이.
튀김이랑 그냥 같이 먹는 거예요, 이거는?
음.
아.
한 일 분 삼십 초?
아, 오.
자, 이렇게 해서.
우와!
이게 뭐야?
음, 고기튀김이지.
와, 진짜 한우를 튀겼어.
음. 자, 기름은 살짝 계속 끓이고 있고요.
아, 뭘 또 튀겨요?
아니 아니, 이제 다 끝났어.
어, 나 이제 앉아가지고 즐겨야겠다.
자, 이제 고기는
오, 오.
와씨, 잠깐만.
우와! 안에가 음. 살아있네.
그치?
약간 바삭한 질감도 있어요?
약간 있지?
약간?
어, 우와. 음!
Good, good. 부드럽지, 부드럽지.
부드러워요, 안에가.
양파를 이렇게 밑에다가 좀 깔고
음.
쪼로로로로로로로로로 놔주면 돼.
오, 우와.
짠.
나 이거 뷔페에서 봤어.
<laughs> 아니면 중화요리집에 생선 요리를 저렇게 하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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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 오, 맞아. 하, 진짜 써니 대단하네.
뷔페 가면 이렇게 돼 있지 않아요? 스댕으로 된 거 이렇게 열면 돼 있잖아.
자, 이 위에 소스를 이렇게 끼얹어.
어, 맛있겠다.
맛있을 수밖에 없지 뭐 이거는. 자, 이렇게 놓고.
기름 왜요?
오.
이게 하이라이트야.
아, 오빠 너무 가까워. 불안해. <laughs> 오빠 못 믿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걱정하지 마. 내가 위험하게 하겠니 설마.
어, 예, 그, 그럼요.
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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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기름을 들이붓는다고?
음.
기름을 들이붓는다고?
음.
우유, 우유유. 우와. 우유, 우유유. 우와. 오, 하나도 안 무섭네? 하나도 안 무섭네? 우와, 파가 금세 노릇해졌어.
우와, 이렇게 하면 파향이 확 올라와.
우와, 대박. 우와.
아, 끝났습니다.
오호.
오.
자, 드셔보십시다. 자, 고기랑 같이 이 버섯이랑 양파랑 파랑 이제 같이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쓱 먹으면 돼.
오, 잘 먹겠습니다. 오유, 잘 먹겠습니다.
네.
오.
음! 잘 먹겠습니다.
네. 오.
음! 음!
형, 지금까지 나한테 음식 갖고 장난친 거예요?
음!
왜 갑자기 이런 요리가 나와요?
아, 나 뿜을 뻔했어. 와, 이거 너무 맛있다.
됐어? 아,
왜 이렇게 맛있어요, 오빠 이거?
음, 뭐지 이 다른 느낌은?
힘을 숨긴 찐따라고 들어본 적 있나?
힘술찐? 어.
너무 간단한 요리예요. 왜냐면은 전자레인지가 거의 절반을 했었고 고기 튀김이 좀 약간 번거롭긴 한데 안 튀겨도 돼요. 구워도 돼요.
그러니까 이거 솔직히 안, 안 튀겨도 될 것 같고.
솔직히. 안 튀겨도 되고 그냥 구워도 돼요.
한우가 있으니까 소스에 기대를 하진 않잖아요.
그렇지.
근데 와, 이 소스가 너무 맛있다.
어, 이거는 좀 맛있는데?
뭔가 이제 한우를 먹는다라는 거 먹기 전부터 왠지 기운 나지 않냐? 그리고 실제로 이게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하고 아연. 정말 한우만큼 좋은 게 없어. 난 그렇게, 난 그렇게 생각해.
집합체다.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으니까.
그렇지, 맞아. 이게 다가 아니야.
오늘 별점 매겨야 돼요.
자, 우리 별점 얘기하자. 자,
먹을만하다. 맛있어. 집에 재료가 없어요. 출시가 돼야 된다. 이 정도가 이제 다섯 개.
이런 대배우를 갖다가 캐스팅을 했는데 뭐 한 천만을 못 내는 것도 사실상 그런 감독의 어떤 문제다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은 한우는 핸디캡을 좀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맞아요.
오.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과감하게 별 네 개를 주겠습니다.
오. <laughs> 뭐야.
<laughs>
핸디캡을 거창하게 줄 것처럼 얘기하고 하나 뺀 거예요?
네.
한마디로 감독이 잘못했다는 거네요.
아.
<laughs> 맞잖아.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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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많이 깎았습니다.
네.
어, 그래요.
한우를 썼다는 거를 배제를 하려고 하는데 아, 그래도 저 네 개.
아주 좋죠. 자,
맞다.
네 개, 네 개. 자, 써니 씨.
저는 음 저는 별 네 개요. 저는 별 네 개요.
어.
이건 지금 마트에 가서 채소를 사서 해야 돼요.
한우와 같이.
네.
음. 요거 이제 몇 개만 이렇게 사오면 되니까.
그쵸. 이게 지금 솔직히 다섯 개를 너무너무 주고 싶은데 그건 약간 진짜로 오빠 말대로 속에 너무 어, 얹혀가는 것 같아서.
반칙이다. 음.
그러니까 이거, 이건 너무 맛있었어요.
그러니까.